샬롬. 2025년 4월 21일 월요일 말씀과 기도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 묵상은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창세기 26장 1절부터 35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창으로 내다본지라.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네 아내이거늘 어찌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워하였음이로라. 아비멜렉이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으리라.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리라 하였더라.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그날에 이삭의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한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이 오늘까지 브엘세바더라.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오늘 말씀은 창세기 26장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이삭에게 두 차례에 걸쳐 계시하셨습니다. 흉년이 들어 하나님의 지시대로 약속의 땅 팔레스타인으로 내려가는 것이나 리브가가 아내인 것을 속인 것, 물질적인 번영, 분쟁, 블레셋 사람들과의 조약 등과 같은 사건들은 아브라함이 겪은 일들과 똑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시고 고난주간을 지나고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고 새로운 한 주의 시작으로 모든 것이 새롭게 출발하는 새 창조의 시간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사망 권세에 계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고 인간의 힘에 의지하지 않게 하소서. 애굽으로 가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땅에 거류하라는 말씀을 따라 순종한 이삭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순종하며 거류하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복을 이어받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손들이 복을 받게 하소서. 그리하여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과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으므로 복을 얻은 것을 정확히 알고 그 믿음을 지키고 행하게 하소서. 똑같이 반복적으로 죄를 짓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철저하게 죄악을 멀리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의 복을 받고 창대하고 왕성하여 거부가 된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이 있으라는 곳에서 그 유업을 이어가게 하셔서 하늘의 부요와 이 땅의 거부로 나누고 베풀고 주는 자의 축복을 받게 하소서.
어떤 상황이라도 다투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로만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라는 곳에 주게 하시고 세상에 잘 되는 것을 따르지 않고 세상의 미련을 버리고 또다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땅으로 가게 하셔서 가는 곳마다 전도의 문이 열어지고 복음으로 생명을 낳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받으며 주님을 날마다 예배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분명히 나타나 보이게 하셔서 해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선한 일만 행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로 평안하게 하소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생수를 마시게 하셔서 브엘세바의 축복을 받게 하시고 영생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기를 사모하며 더욱 주님을 묵상하게 하소서. 이방인 아내와 결혼하여 순수한 신앙을 저버리는 에서와 같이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도록 철저히 죄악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게 하셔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소서. 생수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하소서. 오늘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를 선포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교회 지체들과 가정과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위기 가운데 있는 대한민국을 새로운 시작으로 거짓과 불법의 열매들과 제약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이 세운 나라로 새롭게 하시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대통령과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열방의 그리스도인들과 예루살렘의 평안과 생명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과 기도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나를 위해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새 생명의 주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